의사로서 저는 한 가지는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테스토스테론은 단지 힘을 주거나 성기능을 향상시키기 위한 호르몬이 아닙니다. 이 호르몬은 신체와 정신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수치가 정상일 때는 에너지가 넘치고 삶에 대한 의욕이 생기며 생각이 명확해지고 짜증도 덜 납니다. 하지만 수치가 떨어지기 시작하면 특히 40세 이후에 흔히 일어나는 현상인데, 남성은 기운이 없고 단순한 일에도 흥미를 잃으며 특별히 무리하지 않았음에도 피로를 느끼고 심한 경우 우울 상태에 빠질 수 있습니다. 머리가 흐릿해지고 기분이 변하며 모든 것이 더 힘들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나이 탓으로 여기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몸이 도움을 요청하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기분이 처지고 의욕이 없고 뚜렷한 이유 없이 무기력하다면 호르몬 수치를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때로는 답이 머리가 아닌 피 속에 있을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울증이란 깊은 슬픔이나 울고 싶은 감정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남성, 특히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낮은 경우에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남성은 예전에 좋아하던 일에서 더 이상 기쁨을 느끼지 못하고 말수가 줄며 사소한 일에도 쉽게 짜증을 내고 일할 의욕이 없으며 가족에게 인내심을 잃게 됩니다. 그러면서도 이런 상태를 정상이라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건 뭔가 잘못되었다는 분명한 신호이며 원인이 호르몬일 수 있습니다. 낮은 테스토스테론은 에너지, 욕구, 자존감, 사고력까지 모두 무너뜨립니다. 문제는 많은 이들이 이를 나이 때문이라며 무시하고 넘긴다는 것입니다. 제 조언은 이렇습니다. 이런 신호를 무시하지 마세요. 간단한 혈액 검사 하나로 모든 의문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영상을 좋아요 눌러주시고 채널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구독자 1000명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꼭 필요한 걸음입니다. 의사로서 저는 이런 상황을 자주 봅니다. 남성들이 병원에 와서 단지 피곤하고 의욕이 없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우울증을 겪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많은 남성들이 어릴 때부터 진짜 남자는 참고 견딘다, 불평하지 않는다, 울지 않는다는 식으로 배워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증상을 감추고 스스로를 고립시키며 조용히 고통을 감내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몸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떨어지면 기분, 수면, 성욕, 집중력 모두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런데도 많은 남성들은 이것을 단순한 나쁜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시기는 검사를 하지 않으면 몇 년이나 지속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더 무기력하고 삶의 기쁨이 줄었고 그 원인을 모르겠다면 좀 더 주의 깊게 들여다볼 때입니다. 문제가 있음을 인정하는 것은 약함이 아니라 오히려 지혜와 용기의 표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르지만 테스토스테론은 뇌의 작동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이 호르몬은 도파민, 세로토닌과 같은 신경 전달 물질의 생성에 관여합니다. 이들은 쾌감, 동기, 행복감, 심지어 기쁨까지 조절하는 물질들입니다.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낮아지면 이런 신경 전달 물질도 줄어들고 남성은 점점 더 우울하고 느려지고 의욕이 사라지고 흥미를 잃게 됩니다. 머릿속이 무거워지고 생각이 부정적으로 바뀌며 일상적인 일조차 힘들게 느껴지게 됩니다. 이는 단지 심리적인 문제가 아니라 신체적인 문제이기도 합니다. 뇌는 제대로 작동하기 위해 테스토스테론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부족하면 영향은 성기능을 넘어서 광범위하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만약 최근 계속 짜증이 나고 집중이 어렵거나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다면 호르몬 수치를 확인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감정적인 문제처럼 보일지라도 실제로는 생화학적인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임상적 우울증과 우리가 말하는 호르몬성 슬픔 사이에는 미묘한 차이가 있습니다. 임상 우울증은 일반적으로 강도 높고 지속적인 증상과 함께 삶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반면 테스토스테론 부족으로 인한 슬픔은 좀 더 가벼운 느낌일 수 있지만 지속적입니다. 아침에 의욕 없이 일어나고 삶에 열정이 없으며 사소한 일에도 쉽게 짜증내고 모든 일에 관심을 잃게 됩니다. 가장 큰 차이는 원인이 호르몬이라면 적절한 보충만으로도 빠르고 뚜렷한 호전을 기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남성은 다시 에너지, 동기, 명료한 사고력, 자신감을 되찾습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은 오직 전문가만이 그 차이를 정확히 진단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가장 흔한 실수는 호르몬 검사를 하지 않고 항우울제로만 치료를 시도하는 것입니다. 그런 문제는 계속됩니다. 전체적인 그림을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적인 문제처럼 보일지라도 사실은 몸이 호르몬 균형을 요구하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남성 건강의 가장 큰 적 중 하나입니다. 몸이 항상 경계 상태에 있을 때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과도하게 분비됩니다. 문제는 이 높은 코르티솔 수치가 테스토스테론 생산을 직접적으로 방해한다는 점입니다. 테스토스테론이 떨어지면 남성은 스트레스에 더 민감해지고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집중력은 사라지고 수면의 질은 나빠지고 인내심은 사라지며 우울감은 일상이 됩니다. 이 상태는 남성의 생기를 모두 빼앗아 버리고 스스로를 단지 피곤하거나 과로했다고 착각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몸이 균형을 잃은 상태입니다. 스트레스를 조절하는 것은 남성 호르몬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필수입니다. 운동, 좋은 식습관, 여가 시간, 질 좋은 수면은 이 악순환을 끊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감정적인 문제처럼 보이더라도 실제로는 신체적인 과부하가 호르몬 생산을 방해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테스토스테론은 단지 신체에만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이 호르몬은 남성이 자신을 어떻게 인식하고 세상 속에서 어떤 태도로 살아가는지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낮을 때 남성은 자신감이 줄고 불안해지고 일상적인 상황에서도 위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대중 앞에서 말하기, 결정을 내리기, 파트너와 대화하는 것조차 어려운 일이 될 수 있습니다. 자존감이 떨어지고 점점 고립되며 스스로를 돌보려는 의지도 사라지고 자신을 잃어가는 느낌이 듭니다. 이것은 약함이나 노화와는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이는 몸이 도움을 요청하는 신호입니다. 테스토스테론 부족은 뇌의 화학작용과 자아 가치감에 영향을 미칩니다. 예전엔 자신 있게 하던 일들이 이제는 의심, 두려움, 포기로 바뀝니다. 이 호르몬을 회복하는 것은 단순한 건강관리 그 이상입니다. 자신에 대한 존중을 되찾고 삶의 의미와 다시 연결되는 중요한 첫걸음입니다. 남성의 몸은 움직이기 위해 설계되어 있습니다. 며칠씩 앉아서 지내고 운동하지 않고 움직임 없이 지내면 몸은 이젠 더 이상 테스토스테론을 많이 만들 필요가 없다고 인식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문제가 시작됩니다. 기분이 나빠지고 에너지가 사라지고 성욕이 줄고 머리가 무거워집니다. 운동 부족은 복부 지방도 늘리는데 이 지방은 호르몬 생산을 더 악화시킵니다. 일종의 도미노 효과입니다. 게다가 운동이 없으면 뇌에서 분비되는 도파민과 세로토닌 같은 행복 호르몬도 줄어듭니다. 즉 몸을 움직이지 않으면 마음도 고통받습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은 해결 방법이 간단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매일 걷기, 가벼운 운동, 근력 운동만으로도 이 상황을 되돌릴 수 있습니다. 몸은 당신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빠르게 반응합니다. 요즘 더 우울하고 피곤하고 의욕이 없다면 너무 오래 가만히 있었던 건 아닐까요? 첫걸음은 말 그대로 일어나서 한 발짝 내딛는 것입니다. 경우에 따라 맞습니다. 남성이 뚜렷한 무기력, 피로, 성욕 감소 증상을 보이고 검사에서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기준 이하로 나온다면 호르몬 보충 요법이 권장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은 이것을 절대 혼자서 결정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의사의 종합적인 평가가 필요합니다. 병력 검사 결과 증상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올바른 방식으로 진행되는 보충요법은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짧은 시간 내에 기분이 좋아지고 에너지가 올라가며 삶의 의욕이 생기고 판단력이 좋아지고 인간관계에서의 자신감도 되찾게 됩니다. 그러나 모든 것은 책임감을 갖고 진행되어야 합니다. 부족한 것을 채우는 것은 표면적인 문제를 넘어서 근본 원인을 바로잡는 일입니다. 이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아래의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구독자 1000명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여러분의 참여가 큰 힘이 됩니다. 함께 진짜 정보를 통해 남성 건강을 지켜나갑시다. 이 질문은 매우 흔합니다. 남성이 자신이 달라졌다고 느끼기 시작할 때, 더 우울하고 무기력하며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을 때, 사람들은 쉽게 그걸 단순한 스트레스, 피로, 감정 문제로 여깁니다. 하지만 항상 그런 건 아닙니다. 때로는 이러한 변화의 배경에 단순한 호르몬 불균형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낮은 테스토스테론은 기분, 기억력, 수면, 성욕, 인내심까지 영향을 줍니다. 확실히 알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검사입니다. 혈액 검사 한 번이면 수치가 정상이냐 아니냐를 빠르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치가 낮다면 치료는 직접적이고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추측으로 넘겨서는 안 됩니다. 또한 자신의 몸 상태를 모른 채로 비타민이나 약을 복용하는 것도 의미가 없습니다. 오랫동안 상태가 나쁜데도 해결되지 않고 있다면 믿을 수 있는 의사에게 가보세요. 당신이 전혀 예상치 못한 곳, 바로 당신의 호르몬에 답이 있을 수 있습니다. 곧 다시 만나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